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모테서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것을 해볼 거냐도, 네, 바로바로 브롤스타즈. 요즘 계속 브롤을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 지금 찍은 이유는 9999점 단 1점이 만점이 코앞이에요. 네, 여기 만점에서 메가상자를 받고 이제 조금만 지나면 스튜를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또 메가상자 하나를 준비해놨다는 사실. 그럼 포코로 바로 1점 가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9999가 딱 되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갈게요. 오케이. 5이면 몇 개 주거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고 일단은 4위만 합시다. 1. 나이스. 아, 어떡해. 와리가리 해주다가. 아, 괜찮아요. 3이면 7개 정도. 네, 6개 좋고. 와우! 15,000점. 달달달달달. 성. 자, 그럼 요거부터 가볼게요. 몇이에요? 저 눈 감고 있거든요. 아, 안 떠서. 그래도 괜찮아요. 하나가 남아있어. 아이, 렉 걸렸어. 아이고, 빨리. 아이. 자, 떴습니다. 오! 1, 7, 7! 대박! 대박! Braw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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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wler. 나! 제발! 오! 바이런! 와우! Brawler를 뽑아줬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레전드네 상자깡. 오, 요거 좋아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은 바로 바이런 솔로 듀오 showdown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우, 기분이 좋네요. 아, 물론 바이런, 아우, 아니, 틱 너한테 송한데. 아우, 진짜 안 나온 거보다는 그래도, 아, 저 바이런 약간 별로긴 한데 안 나온 거보다 뭐하니 친구야. 얘를 왜 이렇게 못하죠? 던져버리. 잠깐만, 잠깐만. 어?
솔로를 해야겠네, 역시. 솔로가 답이다. 가자. 갑시다.
The reptiles are growing restless.
하, 진짜 이번에 안 나오면 어떡하나 하고 진짜 걱정하고 있었는데. 자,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케이, 잠깐 먹고. 오케이, 잘 가시고, 제키. 이거 죽었다. 잘 가!
I will find you.
바이런 짜증나는데, 애들 짜증나게 하니까 재밌네. 키키키. 빠빠빠빠. 수고 한 방 더. 됐다. 먹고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던지고. 나이스! 아이, 잠깐만, 곰탱이? 아, 곰탱아. 아우. 오케이, 잡았고, 일단. 오케이, 됐다. 잘가. 불? 불 좀 그런데. 뭐야. 나이스!
Try some snake oil extract.
드디어 바이런을, 아야. 그래도 써지지. 한 번 더 갑시다. 아, 재밌네, 생각보다. 저는 얘 별로라 생각했거든요. 체험만 해봐서. 근데 해보니까 재밌네요.
Time to seal the deal.
먹고. 불, 불, 불. 불 어서 오고. 아무리 무빙을 해봤자 맞으면 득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화가 나요. 한 대 더 때리면은 됐다. 딜 계산 정확했고. 하나, 둘, 둘, 셋. 됐다, 됐다, 됐다. 뭐야, 한 번? 엠즈 위에 엠즈. 뭐야, 자기도 됐어요, 치유? 자기도 되네, 보니까. 서포터로 솔쇼하는 나란 참. 되도록 가자. 아이, 자. 아이, 어차피 showdown인데 일단 상자나 먹고 갈게요. 이거 어차피 AI전일걸요? 랭크가 진짜 낮아가지고. 에이, 로사? 무섭지 않아. 몇 개? 6개? 오케이. 적고. 잘가, 친구. 뭐야, 한 방. 나이스!
The reptiles are growing restless.
자, 그러면은 요제, 내가 난이가 없었어? 어쨌든 여자 왜 저는 크로마틱은 나올 거라 예상하잖아요. 전설은 하나도 없고, 난이나 맥스는 그래도 뽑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바이런 한 판 더 하고 아까 뽑은 니타 가젯 좀 한번 써볼게요. 가자! 아, 정말. 야, 역시 브롤스타즈는 상자 깔 때 그 맛이 엄청, 아, 진짜. 진짜 또 가젯 나오면 저 울려고 그랬거든. 쏘고. 8비트에 뭐하니? 어? 아, 이건 한 판 더 가야지. 한 판만 더.
Time to seal the deal.
잘 가.
At your peril.
여기다 쏘고, 됐다. 딜 계산 정확했고. 다시 뚝, 뚝. 오케이, 잘 가가. 나이스. 좋았고. 아, 이거 상자 다 먹고 싸우고 싶은데 다 먹는데 진짜 오래 걸려. 쏘고, 이쪽 쏘고, 이쪽 쏘고. 와리가리 플레이. 와리가리 해주는 무빙. 먹어주는 무빙. 여기 하나, 두 방 꼬라박고, 한 방 더 꼬라박은 다음에 수민의 반찬집 공격하는 좋아요. 잘 가시고. 에리 나쁘지 않아. 쭉. 위에 두 개 먹어주고, 여기 또, 또. 나는 아직 배가 고파. 조금만 더 먹을 거야. 파워큐브 뇸뇸뇸. 어디 갔어, 여기 또. 대리는 있는 거 MG가 먹었는데. 오케이. 일단 인성질을 해줄게요. 네? 모르겠다. 불러와. 네가 가는 길을 꽃길로 만들어. 나이스. 어디 가니 대리라. 행님의 저격 솜씨를 맛 좀 봐라.
I shall return.
좋았고. 바이런 성능 확인 완료했고요. 바로 니타 가젯 가봅니다. 자, 니타 가젯으로 하이스트 깝시다. 아, 잠깐만. 가젯 설명 좀 보고 갈게요.
아, 그래? 보호막, 오케이. 곰 보호막. 그러면은 약간 좀 별론데. 아, 그래도 갑시다, 일단. 첫 번째 맵은 굉장히 심플한 맵이네요. 도대체 뭐하냐? 거기 우리 거야. 왜 그랬어? 아니, 아니야. 아니, 안 돼! 일단 공격만 하러 갑시다. 궁을 채워야 되는데, 로사를. 일단. 궁 안 채우면 못 쓸모죠, 지금. 아니! 뭔데? 오케이, 궁 채웠고. 이제 갈게요. 어차피 넌 상대 안 한다. 나는 가젯 성능 쏘고 인조 모피 사용해 주시면 별로네. 아니, 시간 왜 이렇게 짧죠? 곰 죽을 때까지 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한 번 더. 이제 트로피 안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아주 가쁜. 와, 엄청나. 5% 차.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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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누가 열리라는데 지금 누구지? 잠깐만. 김혜진, 아, 고양이씨? 아우, 아우, 아우. 근데 우리가 이기고 있어, 지금. 잘 가시고. 자, 위에다 곰 마지막으로 한번 쓸게요. 가자, 고마. 탱탱탱탱탱탱. 던지고, 망했어. 자, 가젯도 나쁘지 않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했어. 메가 상자 상자깡과 메가 상자깡을 해서 바이런과 니타 가젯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은 바이런을 뽑을 수 있을 겁니다. 안녕.